오늘은 잠언 13장 14절에서 19절까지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언 13장 14절부터 19절까지 먼저 읽어보겠습니다. 지혜 있는 자의 교훈은 생명의 샘이니 사망의 그물에서 벗어나게 하느니라. 선한 지혜는 은혜를 베푸나 사악한 자의 길은 험하니라. 무릇 슬기로운 자는 지식으로 행하거니와 미련한 자는 자신의 미련한 것을 나타내느니라. 악한 사자는 재앙에 빠져도 충성된 사신은 양약이 되느니라. 훈계를 저버리는 자에게 궁핍과 수욕이 이르거니와 경계를 받는 자는 존영을 받느니라. 소원을 성취하면 마음에 달아도 미련한 자는 악에서 떠나기를 싫어하느니라. 자, 잠언을 보다 보면 중복된다 싶은 말씀이 계속 나오죠. 그래서 혹시 지루하게 여길 수도 있고 또 아이고 이건 뭐 또 읽은 거 아니야? 그러고 그냥 스킵하려고 하는데 여러분 그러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이제까지도 뭐 비슷한 것 같이 느끼는 내용을 아마 여러 차례 봤을 겁니다. 왜 이걸 그냥 간과해서는 안 되느냐. 가르침이라는 것은 원래 중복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야 효과가 있는 거예요. 반복이라는 거죠. 이걸 나쁘게 얘기하면 세뇌라고 말하기도 하죠. 하지만 이 반복 교육이 사람의 뇌에 기억하게 하는 그런 힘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같은 말을 듣고 가르치는 것을 힘들어해서는 안 됩니다. 그게 꼭 필요해요. 인생에 꼭 필요한 말은 자꾸 들어야지. 그게 내 마음을 바꾸고 내 삶을 바꾸고 내 운명을 바꾸게 되는 거예요. 그냥 한 번 듣고 그런 말이 중요한 말이겠습니까? 그러겠죠? <clears throat> 우리가 TV 광고 같은 거 그거 계속 보게 되잖아요. 뭐 요새는 TV 안 보지만 어렸을 때 참 TV 광고 많이 봤어요, 한국에서. 그러다 보면 그냥 외워요. 아, 참 희한하죠. 자, 아무리 오래된 것도 기억하게 되고 그 광고 멜로디가 기억나게 되고 소화제는 훼스탈. <laughs> 아직도 기억이 나요. 참 놀라운 일이죠. 이게 교육의 효과라는 거예요. 특히 부모가 여러 번 한 말씀, 이거 꼭 기억되는 겁니다. 기억돼야 해야 되는 것이죠. <clears throat> 14절과 15절부터 보면 지혜 있는 자의 교훈은 생명의 샘이니 사망의 그물을 벗어나게 하느니라. 선한 지혜는 은혜를 베푸나 사악한 자의 길은 험하니라. 이렇게 말해요. 여기서 지혜 있는 자란 하나님의 말씀을 두려워하고 그것을 삶의 지침을 삼는 사람을 말합니다. 이런 사람이 베푸는 교훈이라는 게 여러분 뭐겠습니까? 잘못된 길을 가는 사람을 교훈해서 그 길을 떠날 것을 종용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바로 지혜고 명철이라는 것을 알도록 인도하는 가르침이죠. 성경 교사를 얘기하는 것이죠. 그 사람들을 생명과 구원으로 인도하는 그런 교훈을 말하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본문은 이러한 지혜자의 교훈이 교훈을 들을 당시에는 혹시 귀찮고 또는 불편한 것으로 느껴질 수 있지만 종국에 가서는 그들을 사망과 멸망의 덫에서 구원할 귀한 교훈이 된다 하는 말을 하는 거예요. <clears throat> 이처럼 귀한 교훈이기에 솔로몬은 그 말씀을 듣고 순종하는 자는 하나님께서 큰 은혜를 베푸시고 그의 길을 형통하게 하시지만 괴사한 자, 즉 하나님의 교훈에 대해서 부정적이고 불성실한 태도로 일관하는 악한 인생에 대해서는 하나님께서 막으시고 저주하심으로 패망에 이르게 된다. 좀 너무도 당연한 말씀 아닙니까? <clears throat> 반복된 말씀이지만 이스라엘 역사를 한번 생각해 보면 <clears throat> 여러분 요새 뭐 사무엘부터 지금 쭉 아마 듣고 계실 거예요. 꼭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역대기까지. 요아스라는 왕이 있었어요. 요아스. 이 요아스는 그의 조모 할머니죠. 아달랴의 계략으로 모든 왕자들이 다 살육되었는데 구사일생으로 살아난 그런 아하시야의 유일한 혈통이었어요. 정말 참 귀한 운명이겠죠. <clears throat> 그런데 이 사람이 성전에서 아달랴의 눈을 피해서 6년 동안을 숨어 지내야 됐단 말이에요.
그 성전에서 있으니까 어떻게 했어요? 제사장 여호야다의 도움으로 아달랴를 폐하고 왕위에 오르는 영광을 얻게 됩니다. 이 나이 7세, 7살 때 참 사람 운명할 수 없죠. 그런데 그에게는 영적인 지도자이자 아버지인 제사장 여호야다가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정치를 하는 성군이 될 수가 있다 하는 거예요. <clears throat> 그렇겠잖아요. 그 배운 대로 다 가르치니까. 근데 그의 영적 아버지라고 할 수 있던 이 여호야다가 죽고 나자 어떻게 되느냐. 이 올바른 교훈을 버리고 사악한 자들의 교훈을 따라 우상을 섬기고 악을 행하고 그에 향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한 여호야다의 아들 스가랴를 돌로 쳐 죽이는 죄를 범하고 맙니다. 뒤집어진 거죠. <clears throat> 그 결과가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 그의 인생이 아람 군대의 공격을 받아서 크게 패하고 노략을 당하고 또 그의 신복들의 부하들에 의해서 모살당해 비참한 최후를 맞이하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이와 같은 모습이 바로 지혜자의 교훈을 따르는 삶과 악한 자의 길을 따르는 삶이 어떤 결과를 빚게 되는지를 극명하게 보여주는 단적인 예가 되는 거예요. <clears throat> 이를 감안할 때 하나님의 말씀의 중요성은 제3 감지되지 않을 수가 없는 것이죠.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곧 지혜이고 생명이라는 것을 보여주기 때문 아닙니까? 그래서 지혜의 말씀을 떠난 인생은 결코 평탄한 인생을 살 수 없다는 거예요. 궁극적으로 하나님의 구원은 성취할 수 없는 것이죠. 사망의 길로 가게 되는 거예요. <clears throat> 그래서 성도들은 말씀을 읽고 묵상하고 지켜 행함으로 말씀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이죠. 그렇게 될 때 우리 앞에 놓인 어떤 사망의 그물도 헤쳐갈 수 있을 것이고 사망의 골짜기를 지날 때에도 빛 되신 말씀의 인도를 인하여 평안하게 걸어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자, 17절을 보면 <clears throat> 악한 사자는 재앙에 빠져도 충성된 사신은 양약에 되느니라. 그래서 표준 새 번역 성경을 보면 이렇게 되어 있어요. 못된 전령은 사람을 재앙에 빠지게 하지만 충직한 사신은 재앙을 물리치는 일을 한다. <clears throat> 무슨 의미인지 알겠죠? 자신에게 맡겨진 일에 충성을 다하는 지혜로운 신하는 왕에게 큰 도움이 되지만 불성실하고 어리석은 신하는 그 자체가 재앙이라. 그런 뜻이란 말이에요.
본문에서 솔로몬이 사용한 표현 중에 중요한 표현이 나오죠. 사자, 사신, 대사, ambassador, 메신저예요. 즉 나라의 외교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최고위급 외교 사절을 대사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오늘날 각 나라에 파견하는 대사는 본국을 대표하는 사람이에요. 그리고 파워가 엄청나죠. 복잡한 외교 문제, 여러 정치적인 사안들을 <clears throat> 해결하고 무마시켜야 하는 중요한 직책을 맡은 자들이 이들이에요. 이런 대사가 얼마나 많은 인맥들을 확보하고 상황을 정확하게 판단해서 국가의 이익을 대변하고 관철시키냐에 따라서 한 나라가 유익을 얻을 수도 있고 또는 위기에 직면할 수도 있는 거예요. 이 대사들이 말 한마디 실언해가지고 쫓겨나기도 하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솔로몬이 지금 한 사람의 사신이 지혜로운가 어리석은가에 따라서 나라의 재앙이 올 수도 있고 재앙을 물리칠 수도 있다. 이런 예는 너무도 많습니다. 여러 역사 가운데. 근데 성경에는 <clears throat> 자기 자신을 일컬어 그리스도를 대신한 사도 이렇게 부른 사람이 있어요. 누굴까 그랬을까요? 바울이죠. 바울. 바울은 고린도후서 5장에 가면 자기 자신을 영광스러운 하나님의 사신이라, 대사라고 칭합니다. 또 그는 그 자신만을 하나님의 사신이라고 얘기하지 않아요. 고린도 교인들에게 이러므로 우리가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간구하노니 너희는 하나님과 화목하라. 고린도서 5장 20절에 이런 말을 합니다. <clears throat> 그는 하나님과 원수되었던 우리들을 그리스도를 통하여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셨다고, 우리로 하여금 그리스도의 사신이 되어 화목의 소식을 전파하게 하셨다. 이렇게까지 말하고 있어요. 여러분, 이처럼 하나님의 대사로서 부름받은 사람들이 바로 우리예요. 그걸 알고 살라는 거예요. 그렇기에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더욱 진실하게 또 온전히 전할 수 있어야 돼요. 그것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온전히 드러내는 지혜로운 대사로 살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만약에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미련하고 어리석은 모습으로 자기 자신만을 위해서 온갖 악한 일을 저지른다면 그것이 초래하는 결과가 무엇이겠습니까?
바로 우리를 사신으로 삼으시고 당신의 영광스러움과 은혜로우심을 드러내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인품과 인격과 그런 이름을 더럽히는 결과를 초래하는 거예요. 각 나라의 대사가 말 한마디 잘못하면 나라 망신시키는 것과 똑같죠. 바울 사도가 로마서 2장 24절에서 이렇게 얘기했어요. 범죄하고 악을 자행하는 그런 자들을 향해서 기록된 바와 같이 하나님의 이름이 너희로 인하여 이방인 중에서 모독을 받는도다. 끔찍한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고 자신의 전권을 지닌 대사와 같은 직분을 맡기셨다 하는 것은 그만큼 우리를 신뢰하시기 때문 아닙니다. 다 맡긴 거예요. 또 사명을 잘 감당케 함으로 큰 축복을 부어주시기 위함이에요. 그러므로 마땅히 우리는 이 고귀한 직분, 이 영광스러운 직분을 소중하게 여기고 그 중차대함을 알아서 성실하고 진실하게 감당해야 할 줄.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믿지 않는 이 세상 사람들에게조차 손가락을 받을 만한 그런 미련하고 죄악된 삶을 산다면 정말 부끄러운 거죠. 이런 모습은 다 버리고 선하고 의로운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며 영광스럽게 해드리는 그런 삶을 살아야 할 것입니다. 이제 18절에는 또 여기 대조가 나오죠. 반대 대꾸법이 나옵니다. 훈계를 저버리는 자에게 있을 결과와 경계를 지키는 자의 결과를 대조하고 있습니다. 먼저 앞부분은 <clears throat> 훈계를 저버리는 자가 가난하여지고 수치를 당한다 하는 얘기를 합니다. 저버리는 자는 저버린다, 풀다는 해방한다, 고삐를 푼다 이런 의미죠. 이는 인간이라면 마땅히 훈계의 고삐에 매여 있어야 한다. 훈계의 재갈을 물고 있어야 함에도 이를 거추장스럽게 여기고 스스로 풀어버린 자를 의미하는 거예요. 이런 자들은 어떻게 해요? 궁핍과 수욕이라는 또 다른 고삐와 재갈에 물리게 되는 거예요. 하반절을 보면 경계를 지키는 자가 존영을 얻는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즉 자기를 견책하는 말이나 징계를 여러분 누가 좋아하겠습니까? 그 얘기도 우리가 계속 들었잖아요. 그러나 비록 이것이 불편하고 비위에 거슬리다 할지라도 겸허하게 수용하는 자가 존영을 얻게 된다는 거예요. 나를 위한 말씀이라.
존영을 얻게 된다 하는 말의 의미는 타인으로부터 지대한 영향을 미치는 비중 있는 인물을 얻게, 영광 얻게 된다는 거예요. 이걸 누가 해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 뒤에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이게 가능하다 하는 그런 말이죠. 마지막으로 19절에는 소원의 성취가 주는 결과와 악에서 떠나기를 싫어하는 미련한 자의 태도가 지금 비교되고 있어요. 근데 표면적으로 이 두 가지, 소원의 성취, 악에서 떠나기를 싫어하는 모습, 이게 무슨 비교가 될 수 있나, 그렇죠? 그럼으로 불구하고 이게 지금 비교가 되고 있는 것은 이 앞의 내용과 뒤의 내용 사이에 무언가가 지금 생략되고 있다는 것을 생각해 볼 수 있다는 거예요. 즉, 하반절을 감안할 때 앞부분은 이런 뜻이에요. 소원을 성취하여 마음에 단 것을 체험한 지혜로운 자는 악에서 떠나는 것을 좋아한다. 그런 의미고, 상반절을 감안할 때 뒷부분은 악에서 떠나기를 싫어하는 미련한 자는 소원을 성취하여 마음에 단 것을 체험하지 못한다 하는 거죠. 이해가 가시죠? 즉 상반절은 지혜로운 자는 소원을 성취하기 위해서 악에서 떠나 그릇된 방법이나 사곡한 도구를 사용하지 않으며 건실하게 노력함으로 바라던 것을 이루어서 마음의 즐거움을 경험하게 된다 하는 그런 얘기예요. 한편 하반절은 미련한 자는 어떤 것을 이루기 위하여 건실하게 노력하기보다는 악한 방법을 사용해서 결국 소원을 이루지 못함으로 인하여 마음이 쓰리게 된다. 당연한 결과예요. 악한 일을 하면 결국 그 악함이 자기에게 돌아오게 되는 것이죠. 그걸 잊지 말아야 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의 귀한 교훈의 말씀을 우리가 듣고 시작합니다. 특별히 항상 우리가 훈계받는 것에 대해서 불편히 여기지 말게 하여 주시고, 부모와 스승, 하나님의 말씀 항상 받아서 아직도 우리가 불편히 여긴다면 아직도 우리에게 악함이 있다는 것을 깨닫게 도와주시옵소서. 또한 우리가 그리스도의 대사라 참 영광된 칭호를 받았음을 잊지 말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과 은혜의 말씀을 항상 전하는 그런 위치가 얼마나 우리에게 중요한가를 생각하고 선한 영향력들을 끼칠 수 있는 우리의 모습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삶과 우리의 입술과 모든 것을 주님께서 지켜 보호하여 주실 줄로 믿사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clears throat>